한국인이 사랑하는 전기 압력밥솥 최고봉 3종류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쿠쿠 IH 전기 압력밥솥 6인용이에요. 이거 하나면 가족 모두를 위한 밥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답니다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음성 안내 기능이에요. 요리하는 동안 다른 일도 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. 또한 강력한 1090W 소비 전력 덕분에 밥이 빠르게 익어서 시간 절약도 되고 실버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쿠쿠 트윈프레셔 더라이트 전기 압력밥솥 6인용이에요. 이 제품 하나면 가족의 식사가 한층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음성 안내 기능인데요. 요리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니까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더불어 880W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빠르게 요리가 가능하고 세련된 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사이즈도 적당해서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무게는 5.8kg로 이동도 간편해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한 식사 시간이 기대돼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매직쉐프 초고속 미니 멀티 압력밥솥이에요. 이 제품 하나면 3, 4인 가족도 걱정 없이 맛있는 밥을 해낼 수 있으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열판 압력 방식이에요. 빠르고 고르게 조리해주기 때문에 밥맛이 정말 최고예요. 내소 뚜껑도 분리 가능해서 세척이 간편하니 늘 깨끗한 밥솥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에너지 효율도 2등급이라 환경도 생각한 스마트한 선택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